예레미야서 39장을 보겠습니다. 1절에서 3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왕 시드기야의 9년 10월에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과 그 모든 군대가 와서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치더니 시드기야의 제11년 4월 9일에 성이 함락되니라. 예루살렘이 함락되매 바빌론 왕의 모든 방백이 이르러 중문에 앉으니 곧 네르갈사레셀과 삼갈느보와 환관장 살스김과 박사장 네르갈사레셀과 바빌론 왕의 기타 모든 방백들이었더라. 유다왕 시드기야 9년은 주전 588년입니다. 예루살렘은 그해 10월 10일에 바빌론 군에 의해 포위되어 시드기야 제11년 4월 9일에 함락됩니다. 엄청나게 강한 군사력을 가진 바빌론 군대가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공격하였으나 쉽사리 함락시킬 수 없었습니다. 예루살렘 포위된 지 무려 1년 6개월이 지나서 함락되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이 난공불락의 성이라는 것이 이로써 증명됩니다. 그래도 하나님이 버리시니 함락되고 말았습니다. 시편 127편 1절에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로다 라고 기록되었습니다. 정문은 예루살렘 성의 북쪽 성벽의 중앙문으로 추정됩니다. 이곳은 예루살렘 성 전체를 감시할 수 있는 중요한 전략적 요충지였습니다. 바빌론 군의 지휘관들은 성을 함락시킨 뒤에도 성 안의 정세와 상황을 살피기 위하여 이곳에 모여 앉은 것입니다. 4절에서 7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왕 시드기야와 모든 군사가 그들을 보고 도망하되 밤에 왕의 동산길로 좇아 두담 샘문을 통하여 성읍을 벗어나서 아라바로 갔더니 갈대아인의 군대가 그들을 따라 여리고 평원에서 시드기야에게 미쳐 그를 잡아서 데리고 하맛 땅 립나에 있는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에게로 올라가며 왕이 그를 심문하였더라. 바빌론 왕이 립나에서 시드기야의 목전에서 그 아들들을 죽였고 왕이 또 유다의 모든 귀인을 죽였으며 왕이 또 시드기야의 눈을 빼게 하고 바빌론으로 옮기려 하여 사슬로 결박하였더라.
시드기야 왕은 성이 함락되자 야반도주하였습니다. 에스겔서에 보면 이때 왕은 자신을 감추기 위해 수건으로 얼굴을 감싸고 달아났습니다. 샘물을 통해 요단 계곡에서 사해에 이른 평원 방향으로 도망하였습니다. 그러나 여리고 평원에서 추적하는 바빌론 군사들에게 체포되었습니다. 밤중에 광활한 평야로 도망하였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니 그의 노력이 숲으로 돌아갔습니다. 도망가야 할 지경이 되었으면 이제라도 선지자의 경고를 기억하여 느부갓네살 왕에게 항복하였으면 조금이라도 형벌을 경감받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시드기야 왕은 선지자의 예언대로 하지 않고 나름대로의 살길을 모시겠습니다. 참으로 미련한 왕입니다. 커다란 그물 안에 든 물고기가 이리저리 방향을 바꾸어 도망하려고 애쓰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도피하는 시드기야 왕을 추격하여 체포한 바빌론 군사들은 시드기야를 립나에 주둔한 느부갓네살 왕에게 끌고 왔습니다. 시드기야는 거기서 신문을 받았습니다. 시드기야는 바빌론 왕에 의하여 분봉왕으로 시험을 받았으나 느부갓네살을 배반하고 애굽과 동맹을 맺었으니 신문이 가벼울 수 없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시드기야 왕의 목전에서 시드기야의 아들들과 신하들을 살해하였습니다. 이보다 더한 고문과 치욕은 없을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은 시드기야의 두 눈을 뽑았습니다. 바빌론으로 끌고 가려고 쇠사슬로 결박하였습니다. 잔혹한 형벌이었습니다. 시드기야 왕이나 방백들과 백성들은 졸지에 환난을 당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상치 못했던 참화를 당하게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하여 귀가 아프도록 바빌론의 침략을 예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살 길은 바빌론을 대적하지 말고 순순히 따르는 길이라고 일러주었습니다. 그런데도 끝까지 귀를 막고 불순종하더니 결국 참담하고 비극적인 상황에 처하고 만 것입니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생명의 위험을 무릅쓰고 애타는 마음으로 시드기야 왕에게 경고하며 어떻게 대처해야 할 것인가를 일러주어도 무시해버린 것을 보면서 심히 마음 아파했을 것입니다. 곧 왕에게 닥쳐올 비극을 마치 지난 일처럼 환히 내다보고 있었기 때문에 더욱 그랬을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서 거부하는 사람들, 심지어 비난하거나 핍박하는 사람들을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와 같은 심정을 가지게 됩니다. 웬일인가 내 형제여 라는 찬송은 이런 안타까운 심정을 담고 있습니다. 함께 부르십시다. 웬일인가 내 형제여, 주 아니 믿다가 죄값으로 지옥 형벌 너도 받겠구나. 웬일인가 내 형제여, 마귀만 쫓다가 저 마귀 지옥 갈 때에 너도 가겠구나. 웬일인가 내 형제여, 재물만 취하다 세상 물건 불탈 때에 너도 타겠구나. 웬일인가 내 형제여, 죄악에 매여서 한없이 고생하는 것 참 못 보겠구나. 여보시오 내 동포여, 주께로 오시오. 십자가에 못 박힌 주 너를 사랑하네. 8절에서 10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갈대아인들이 왕궁과 백성의 집을 불살라며 예루살렘 성벽을 헐었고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자기에게 항복한 자와 그 외에 남은 백성을 바벨론으로 잡아 옮겼으며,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아무 소유가 없는 빈민을 유다 땅에 남겨두고 그들의 포도원과 밭을 그들에게 주었더라.
바빌론 군대는 왕궁과 백성의 집을 불사르고 성벽을 헐어버렸습니다. 재기불능한 상태로 만든 것입니다. 유력한 사람들은 모두 포로로 잡아가고 반란의 여지가 적은 빈민들을 남겨두어 농사를 짓게 하였습니다. 이런 은혜를 입었으니 더욱이 반란할 마음을 갖지 못할 것입니다. 11절에서 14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레미야에 대하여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에게 명하여 가로되 그를 데려다가 선대하고 해하지 말며 그가 네게 말하는 대로 행하라. 이에 시위대장 느부사라단과 환관장 느부사스반과 박사장 네르갈사레셀과 바빌론 왕의 모든 장관이 보내어 예레미야를 시위대 뜰에서 취하여 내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 붙여서 그를 집으로 데려가게 하며 그가 백성 중에 거하니라. 느부갓네살 왕은 선지자 예레미야를 보호하고 선대하도록 시위대장에게 명령하였습니다. 시위대장은 특명을 바란 대로 행하여 예레미야를 시위대 감옥에서 건져내어 그달야의 집에서 보호를 받게 하였습니다. 그달야의 부친은 예레미야를 도와준 적이 있었고 그 할아버지 사반은 요시야 왕의 종교개혁 운동에 적극 동참한 인물입니다. 그달야가 바빌론에 순순히 항복한 것은 예레미야의 예언을 믿고 순종한 까닭입니다. 15절에서 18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갇혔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니라. 가라사대 너는 가서 구스인 에벳멜렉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이 성에 재앙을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한 나의 말이 그날에 네 목전에 이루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그날에 너를 구원하리니 네가 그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에 붙이우지 아니하리라. 내가 단정코 너를 구원할 것인즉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네 생명의 노략물을 얻음같이 되리니 이는 네가 나를 신뢰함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예레미야가 방백들에 의하여 간첩 누명을 쓰고 죽을 위기에 있을 때 에벳멜렉이 왕에게 진언하여 구출한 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이 함락될 때 에벳멜렉은 죽임당하지 않게 될 것이라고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시고 이를 알려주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는 네가 나를 신뢰함이라는 말을 덧붙여 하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깊이 신뢰하지 않고는 도저히 할 수 없는 행동이었습니다. 왕은 방백들을 두려워하였으며 심지어 방백들에게 선지자 예레미야를 처분할 권한까지 위임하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선지자를 구출하려고 나선 것은 사실 목숨을 건 일이었습니다. 에벳멜렉은 유대인이 아니고 구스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유대인이라고 보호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한 자를 보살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경계의 말씀을 누차 들으면서도 무시하고 제 길로 가는 시드기야 왕과 방백과 백성들에 관한 기록을 살펴보면서 사람이 망하려고 하면 마치 불나방처럼 행한다는 것을 생각합니다. 긍휼과 경계로 삼아야 할 말씀들을 심각히 생각하고 교훈을 삼아 바른 선택을 하며 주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으로 살도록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